안녕하세요. 정덕봉입니다. 매주 찾아오는 주말 아침, 어떻게 때울까 고민이시죠? 오늘은 내가 브런치 요리사! 야매 브런치 타임 스타트! 준비물: 호떡, 달걀, 치즈, 딸기잼, 사진엔 없지만 플러스 우유. 먼저 스크램블을 만들어 줄게요. 달걀을 퐁당 휘저어주세요. 햄 썰어 넣기 귀찮아요. 일요일이잖아요. 빨리 먹고 쉬어야죠. 햄맛 치즈를 사용해 줄게요. 치즈를 스크램블 사이에 넣어서 잘 녹여줄게요. 하나 더 추가해요. 전 치즈가 좋으니까요. 다음은 꿀호떡을 살짝 구워줄게요. 따뜻해야 안에 꿀이 녹아서 맛있어요. 뒤집어주고 앞뒤 바싹 구워줘요. 마실 것도 필수죠. 일요일은 간단해야 돼요. 딸기잼을 딸기컵에 한가득 넣어주고 우유도 한가득! 딸기우유 완성이요. 과일도 썰어주고 요플레도 한 통, 후식으로 카라멜도 딱! 싹싹 긁어 먹었어요. 어, 맛이 있는데 양이 안 차요. 매콤달콤 양념치킨 라면. 돼지밥까지 흡입했어요. 결국 간단한 주말 브런치는 또 거한 식사로 마무리되었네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야!